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11시 종합뉴스 365 헬스 마랑베이로 변호사 윤영준 JP 에듀케이션 EL 디자인 전망 좋은 창 JM필로 이한상 변호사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현재 판매 중인 주택 재고의 대부분은 시즌 종료 세일에서 버려야 할 소매업체의 오래된 재고와도 같습니다. 주택시장은 겨울을 비교적 평탄하게 마감했지만 봄으로 넘어가면서 큰 부담을 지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부동산 연구소에 따르면 8월에 5,685개 동의 주거용 부동산이 판매되었는데 이는 좋지는 않았지만 최악도 아니었습니다. 이는 7월에 5,992개 동에서 감소했지만 작년 8월에 5,509개 동에서 증가했습니다. 지난달의 주택 판매는 2021년 이후 8월에 판매 중 가장 높았지만 8월 매매가 일반적으로 6,000개 동 이상이었던 코로나 이전 수준보다는 낮습니다. 따라서 지난달의 매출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지만 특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재고 목록 수는 주택 판매자가 8월에 구매자보다 약간 더 낙관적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부동산 웹사이트 realestate.co.nz는 8월에 8,048개의 새로운 주거 매물을 접수했는데 7월에 8,080개와 거의 변화가 없었지만 작년 8월에 7,444개 동에서 증가했습니다. 따라서 1년 전에 비해 매매가 약간 증가한 반면 새로운 매물은 더 강력한 속도로 증가했습니다. 8월 말에 realestate.co.nz는 웹사이트에서 판매 가능한 총 주거용 부동산 29,579개 동을 보유하고 있었으며 작년 8월에 비해 28.1%가 증가했습니다. 주택시장에서 높은 판매 주택 재고 수준은 높은 수준의 판매와 맞먹는다면 문제가 되지 않지만 현재는 그렇지 않습니다. 판매 주택 재고와 함께 중요한 수치는 넘치는 주택 overhang으로 각 달 말에 판매 가능한 주택 재고수에서 다음 달에 판매된 부동산 수를 뺀 것입니다. 주택 판매에 캠페인을 실행하고 오픈 하우스를 열었고 경매에 나왔지만 아무도 사지 않았다면 이것은 시즌이 끝나고 할인 판매를 해야 하는 소매업체의 미판매 재고와도 같습니다. 8월 말에 주택시장에 나와 있는 미판매 부동산이 약 2만 5천 개 동이었습니다. 그것은 8월에 시장에 나온 새롭고 신선한 매물의 3배 이상이었고 8월에 판매된 부동산의 4배 이상이었습니다. 8월에 넘치는 주택 overhang은 작년 8월에 비해 41.4%가 증가했고 8월 한 달 동안 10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그것은 봄으로 향하는 주택시장에 많은 미판매 중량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트랜스파워는 화요일 밤 발전기가 에너지 생산 확대 요청에 응해 전력 부족이 해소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전국 송전망 운영자는 화요일 늦은 시간과 수요일 이른 시간에 발전기의 낮은 잔여 전력 고객 권고 통지문을 두 번 발송하며 전국 일부 지역에서 영하의 기온이 계속되면서 전기 공급이 어려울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트랜스파워 측은 현재 공지가 해제되었으며 오전 피크 시간대에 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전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가전력망 운영자는 화요일에 두 건의 저잔여 고객 권고 통지문을 발생하며 전국 일부 지역에서 영하의 기온이 계속되면서 전기 생산이 촉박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공지사항은 화요일 오후 5시 30분부터 오후 8시 사이에 게시되었고 수요일 오전 7시부터 오전 8시 30분 사이에도 게시되었습니다. 트랜스파워 대변인은 이번 공지사항이 지속적인 한파로 인해 전기 공급이 제한됨에 따라 업계와 협력하여 발행된 절차의 일환으로 설명했습니다. 온라인 대형 유통업체가 반품의 요금을 부과하기로 하면 쇼핑객들이 다시 오프라인 매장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의류 거대 기업 ASOS는 이전에 사람들이 원치 않는 구매품을 전액 환불을 위해 반품하는 것을 허용했지만 더 이상 허용하지 않습니다. 최소 구매 가치를 유지하지 않으면 뉴질랜드 8달러에 대해 손해를 보게 됩니다. 아마존은 반품 수수료를 청구하고 있으며 영국의 패션 소매업체 부후는 이제 운임료를 청구합니다. 퍼스트 리테일 그룹의 리테일 전략 전문가인 크리스 월킨스 전무는 이러한 변화가 전자상거래 시장 전반에서 일어나고 있다고 체크포인트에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질랜드 뉴스는 뉴스허브, 원뉴스, RNZ, 뉴질랜드 헤럴드, 스터프, interest.co.nz에서 간추렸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819원 34전, 한국에서 보낼 때 827원 53전, 한국에서 받을 때 811원 15전입니다.